안녕하세요. 화학자 장홍주입니다. 매력적인 향을 갖는 고가의 식재료인 트러플, 송로버섯이라고도 불리며 여러 매체에 등장해 이제는 왠지 친숙해진 버섯이지만 실제로 먹어보기보단 트러플 향이 들어간 오일이나 과자로 경험해본 사람들이 더 많을 듯합니다. 독특하고 매력적인 트러플의 향은 과연 다른 곳에서 본 적 없는 신기한 화학 물질일까요? 오늘 이야기는 송로버섯, 바로 트러플에 대한 화학 이야기입니다. 요리 프로그램이 다채롭게 늘어나며 평소에 본 적 없던 식재료와 조리법도 자주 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급 요리로 언제나 등장하는 것이 트러플입니다. 가공되지 않은 트러플이 등장하면 그것도 커다란 트러플은 다소 과장이 있겠지만 사람들을 깜짝 놀라게 하는 장면이 한 번쯤은 항상 포함되죠. 트러플은 철갑상어 알인 캐비어, 그리고 비대해진 거위 간인 푸아그라와 함께 세계 삼 대 진미라 불리기도 합니다. 물론 저는 날것의 트러플을 먹어본 적 없습니다. 트러플 향에 과자를 먹는 정도입니다만 바나나 맛 우유에 실제 바나나가 함유되지 않은 것처럼 과연 이 트러플 과자에는 아주 조금이지만 정말 트러플이 포함되어 있을지 혹은 트러플 씻은 물이라도 넣긴 했는지 의심해본 경험 있지 않으신가요? 오히려 성분표에서 눈에 들어오는 것은 왠지 모르게 해로울 것 같은 코드로 쓰여있는 향미 증진제들일 텐데 잠시 잡지식을 추가로 전해드린다면 향미 증진제 이육이일의 다른 이름은 엠에스지입니다. 그리고 이육삼일과 이육이칠 역시 유해한 물질이 아닌 이노신 일 인산과 구아닌 일 인산으로 감칠맛을 주는 핵산 물질들이니 걱정하지 않아도 무방합니다. 트러플은 그 자체로도 비싸지만 크기가 커질수록 가격은 기하급수적으로 상승합니다. 한 예로 역사상 가장 비싸게 판매된 트러플은 이탈리아 토스카나에서 발견된 일 점 오 킬로그램 중량의 거대한 화이트 트러플이었습니다. 이천칠 년 마카오 출신의 카지노 소유주 스탠리 호에게 삼십삼만 달러, 현재 가치로 환산한다면 약 사 점 육억 원의 경매를 통해 판매되었습니다. 자연스레 트러플을 채취해 높은 수익을 올리려는 사람들도 많을 수밖에 없으며 우리나라로 생각한다면 자연산 송이버섯이나 산삼과 유사한 셈입니다. 트러플은 기원전부터 독특한 식재료로 또 귀중한 식재료로 사용되었다는 기록들이 있습니다. 사진에서 보이듯 대표적으로 두 가지 종류의 트러플이 유통되는데 종종 봐왔을 검은색의 블랙 트러플과 감자가 연상되는 하얀색의 화이트 트러플입니다. 이 값비싼 버섯은 지표 바깥으로 갓을 내놓은 채 드러난 일반적인 버섯과는 달리 땅속 깊은 곳에 파묻혀 있기에 인간의 눈으로 찾아내기 어렵습니다. 트러플을 좋아하고 또 쉽게 찾아내는 동물의 힘을 빌려 사람들은 트러플을 채취하는데 바로 유명한 트러플 돼지입니다.
돼지는 트러플 냄새에 크게 흥분하며 땅을 파헤쳐 트러플을 파먹곤 하는데, 연구자들은 이 행동 특성으로부터 돼지가 트러플 향에 함유된 안드로스테놀이라는 분자를 맡아 찾아내는 것으로 오랜 시간 동안 추측해왔습니다. 안드로스테놀과 산화된 유사체인 안드로스테논이 돼지를 유혹하는 것으로 생각되는 것은 수돼지의 페로몬과 유사한 구조를 갖는 스테로이드 화합물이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트러플 사냥에는 발정기에 암돼지들이 사용되었으며 인간의 체취나 땀에서도 일부 발견되기에 트러플 향을 흙냄새나 노린내로 느끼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유명한 고대 의사였던 클라우디우스 갈레노스는 암돼지의 이러한 모습을 통해 트러플은 최음제로서 강한 정열을 불러일으킨다고 이야기했으며 이후 오랜 시간 동안 트러플은 최음 효과가 있다 생각되었습니다. 나폴레옹이나 사드 후작, 그리고 루이 십오 세의 정부 퐁파두르 부인 등 역사적 인물들도 트러플을 최음제로 사용했다고 기록됩니다. 하지만 돼지는 더 이상 트러플 사냥에 투입되고 있지 않습니다. 삼백 킬로그램이 넘는 거대한 돼지를 운반하는 것도 어려우며 트러플을 찾기만 하고 계속 먹지 못하게 하다 보면 점차 공격적으로 변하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당연한 일이겠죠. 그래서 이제는 개가 트러플 사냥에 활용됩니다. 개의 뛰어난 후각으로 트러플을 찾아낼 수 있으면서도 개는 트러플을 먹지는 않기 때문에 수고했다는 의미로 공을 던져주는 것만으로도 더욱 열심히 찾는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안드로스테놀과 같은 수태지 페로몬이 개에게도 매력적으로 느껴지는 걸까요? 몇몇 동물들이 트러플에 열광하는 이유는 혹시 다른 화학 물질 때문인 것은 아닐지 연구가 시작됩니다. 먼저 몇 종류의 트러플 향 성분을 기체 크로마토그래피를 통해 분리해 확인합니다. 이로부터 페로몬 물질 외에도 다양한 황화합물들이 분간되는데, 사실상 우리가 느끼는 트러플의 향은 불쾌한 냄새라고도 여겨지는 황화합물 냄새가 낮은 농도로 절묘하게 뒤섞여 만들어지는 결과입니다. 이를 바탕으로 단순한 오일을 아무런 유도 효과가 없는 음성 대조군으로, 실질적인 트러플 향이 녹아있는 트러플 오일을 양성 대조군으로 삼아 각각의 화학 분자들에 대해 개가 인식하는 정도를 여러 마리의 서로 다른 개체들에 대해 테스트합니다. 결과는 놀랍게도 단순한 화학 구조이자 불쾌한 냄새로 여겨지는 다이메틸 설파이드와 다이메틸 다이설파이드가 확연한 민감성을 보였죠. 황화합물의 관점에서 트러플 향을 해석한다면 강렬하고 독특한 트러플의 향은 단순한 생화학 반응의 부산물이 아닌 동물을 유인하기 위해 고안된 진화적 대응에 해당합니다. 트러플은 지하 균류로 일반적인 버섯과 달리 포자를 퍼뜨리는데 바람에 의존할 수 없습니다.
대신 휘발성 유기화합물을 방출해 자신의 존재를 동물들에게 알려 먹게 한 후 포자를 소화기관을 통해 여러 지역으로 퍼뜨립니다. 곤충들 중에는 상처 입은 개미의 향 분자를 모사해 수분에 활용하는 종도 알려져 있으며 시체꽃이나 죽은 말 아룸 백합을 비롯해 우리에게는 썩은 양배추 냄새 혹은 익힌 콜리플라워나 브로콜리 냄새와 같은 불쾌한 냄새로 묘사되는 황화합물을 곤충 유인책으로 사용하곤 합니다. 동물의 경우에도 이러한 황화합물에 이끌리는 경우가 있는데 바로 나그네 알바트로스나 리치 폭풍제비 등은 해양 플랑크톤이 방출하는 황화합물에 이끌리는 행동을 보여왔습니다. 흔히 버섯 알코올이라 불리는 옥트 원 엔 쓰리 올은 일반적인 버섯류에서 나는 흙냄새와 향을 담당합니다. 하지만 독특한 향을 갖는 트러플은 다이메틸 설파이드, 다이메틸 다이설파이드를 공통적인 주요 향 성분으로 갖는데 마늘이나 양파와 같은 알싸한 냄새나 톡 쏘는 향에 기여하며 트러플 특유의 강렬함의 근원입니다. 이보다 특별한 화합물이 있으니 바로 투 포 다이사이아펜테인입니다. 특히 화이트 트러플 향의 가장 핵심적인 화합물로 알려져 있으며 현대 화학기술을 통해 합성되어 트러플 오일 등의 모방 제품에 주로 사용됩니다. 반면 블랙 트러플의 주된 향은 디엠에스기에 조금 더 매력적인 트러플 향은 화이트 트러플 화학 물질을 통해 구성됩니다. 더 비싼 이유가 여기 있겠습니다. 실물 트러플보다는 트러플 오일을 접하는 것이 더 간편하죠. 트러플 향의 주요 성분 중 상당수가 기름에 녹는 지용성 분자이기 때문에 오일 형태가 선호되며 버터나 치즈, 오일이 활용되는 서양 음식에 트러플이 더 잘 들어맞습니다. 시판되는 트러플 오일은 트러플을 짜낸 것이라기보다는 올리브유에 트러플 향 분자들을 녹여낸 방식이며 인공적으로 합성되는 트러플 오일의 경우에는 현실적으로 모든 화학물질을 조합할 수 없는 만큼 화이트 트러플의 핵심 향 분자만을 만들어 녹여내게 됩니다. 그렇다면 합성 트러플 오일은 저렴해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투 포 다이사이아펜테인은 생각보다 정말 만들기 쉬운 분자이기 때문입니다. 모처럼 합성 과정을 살펴보도록 합시다. 우리가 준비해야 할 재료는 단 두 가지뿐입니다. 자주 사용되는 극성 비양성자성 용매로 상업적으로 가장 널리 사용되는 sulfoxide 물질인 다이메틸 설폭사이드, 즉 디엠에스오, 그리고 무수 아세트산입니다. 디엠에스오는 공명 구조를 갖는데 전하가 분리되어 황의 양전하, 산소의 음전하가 머무는 구조를 이룰 수 있습니다. 이러한 주요 공명 기여자 구조는 산소에 집약된 전자를 바탕으로 무수 아세트산을 친핵성 공격해 중간체를 이룹니다. 이는 알브라이트 골드만 산화로 아세톡시 다이메틸 설포늄 이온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후 분자 내 전자 이동을 바탕으로 폼머러 재배열이 일어나 메틸 사이오메틸과 부산물이 형성됩니다.
형성된 메틸 사이오메틸 양이온은 아세트산 음이온과의 반응을 통해 메틸 사이오메틸 아세테이트 분자를 이루며 연쇄적인 반응을 통해 두 개의 황이 포함된 형태를 이룬 후 다시 한번 용액 속 아세트산 음이온에 의해 쪼개져 최종 생성물인 투 포 다이사이아펜테인이 만들어집니다. 두 물질을 혼합해 한두 시간 가열하는 것만으로도 반응이 완료되며 이후에는 물을 넣어주면 지용성 향 분자를 제외한 부산물들이 물층에 녹아 제거되기 때문에 최종적인 수분 제거만으로 트러플 향 물질을 합성할 수 있습니다. 솔직히 이것은 절대로 비싸서는 안 되는 물질입니다. 트러플의 흥미로운 점을 하나 더 이야기해본다면 식물에 농축되는 방사성 원소에 대한 안전성입니다. 대부분의 식물은 핵실험이나 원전 사고 등에서 생성된 매우 위험한 방사성 핵종인 세슘 백삼십칠의 유입을 겪게 됩니다. 정상적인 상황에서는 생장에 필수적인 포타슘을 흡수하지만 세슘이 함께 혹은 대신 흡수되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포타슘과 세슘 사이에는 생물의 이온 채널이 구분하기 어려운 차이가 있기 때문일 텐데 두 원소는 같은 일족에 속하기에 화학적 특성이나 이온으로서의 전하 환경이 유사할 텐데 원자의 크기만을 본다면 구분하기 어렵지 않을 정도로의 차이가 존재합니다. 수환경이나 토양에 녹아있을 이온의 형태가 된다 해도 포타슘 양이온과 세슘 양이온의 크기 차이는 명백합니다. 그럼에도 생명체가 이 두 원소의 이온을 구분하지 못하는 것은 주위 물 환경에 의해 이루어지는 이온 수화 반경을 고려해야 합니다. 흥미롭게도 수용액 내에서는 두 원소의 이온 크기가 같은 수준이 됩니다. 이는 이온 수화 반경이 이온의 전하 밀도에 의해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원 플러스의 전하를 갖는 일족 원소들은 같은 양의 전하가 분포하는 표면적이 주기율표의 아래로 갈수록 증가하기 때문에 전하 밀도가 감소하며 물 분자를 끌어당기는 힘이 약해져 수화 반경의 증가가 줄어들게 됩니다. 이러한 이유로 포타슘 대신 세슘을 흡수하는 일은 흔히 발생하는데 체르노빌 원전 사고 이후 유럽 전 지역의 토양은 세슘에 의한 오염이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버섯을 포함한 일부 균류들은 흙에서 방사성 원소를 흡수하게 되며 트러플 역시 방사성 원소가 농축되어 있을 수 있다는 우려가 제시됩니다. 흥미롭게도 유럽 전역에서 채취한 트러플 여든두 개를 분석한 결과 일반적인 버섯이나 동물들과는 비교할 수도 없을 정도의 적은 양의 세슘이 함유되어 있었습니다. 지하에 묻혀 살아가는 트러플은 석회질 토양에 서식하는데 점토광물들은 세슘 이온과 강하게 결합해 고정시키게 되며 이로 인해 흡수가 저해됩니다. 심지어 흡수가 가능하다 해도 세슘 결합 색소 자체가 자실체에 적은 트러플은 유독 방사성 원소로부터 자유롭게 됩니다. 결국 트러플을 먹으며 토양 오염을 크게 우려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인데 실컷 먹기에는 부담되는 만큼 사실 우리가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는 문제긴 합니다. 여차하면 화학적으로 향만 합성해버리면 되죠.
결론입니다. 오랜 믿음과는 달리 트러플에 특별한 최음 효과는 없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트러플 특유의 향은 완벽히 새롭거나 낯선 화학물질이 아닌 일반적으로 부패에서 관찰되는 황화합물들에 의한 결과로 의외로 화학적으로 합성하는 것이 너무나 쉽고 간단한 물질입니다. 자연에서 채취되는 트러플은 토양에 살아가는 버섯임에도 그 어떤 생명체보다 낮은 세슘 오염을 보이는 생태를 가져 큰 걱정 없이 섭취할 수 있는 특별한 버섯이기도 합니다.